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초보자 가이드입니다. 아, 이 초보자 가이드는 항상 만들 때마다 뭔가 생각이 많아요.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블로니 삼 장 정도는 그래도 하고 난 뒤 하는 걸 추천드려요. 너무 캐릭터가 약하면 도중에 나오는 퀘스트 몬스터를 잡는데 좀 힘들거든요. 어느 정도 누적 레벨을 올려서 스킬을 배운 상태로 진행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게 뭐냐면 핀벨이라는 스킬인데 이렇게 프라이스라고 보일 거예요. 스마트 콘텐츠를 열면 프라이스 위치가 나와요. 던바튼 동쪽 감자밭 천막이라네요. 어, 어디야 여기가? 찾기 쉬운 방법이 있어요. 사실 여기 미니맵 엔피씨 검색해가지고 프라이스 치면 나오잖아요. 자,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저처럼 이렇게 뭐 던바튼 동쪽이 어디요 하는 것보다는 여기 있네요. 아, 순간 깜짝 놀랬잖아. 없는 줄 알고. 자, 프라이스 이렇게 찾았네요. 핀벨이라는 아이템을 사서 착용을 해요. 그럼 이렇게 스킬 퀘스트가 날라오거든요. 이 스킬 퀘스트를 따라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알겠다고 한다. 캐피바라의 털입니다. 캐피바라의 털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굳이 털을 캘 필요는 없어요. 퀘스트 하면서 주니까. 칼리다 치면 자, 스마트 컨텐츠를 통해서 칼리다로 갑니다. 이렇게 캐피바라를 다 잡으면, 자, 이게 상당히 어렵거든요. 여기서 헷갈리는 분들이 있을 거야 분명히. 캐피바라 피니잼 획득이라고 하는데 이 캐피바라 피니잼을 저희가 지금 당장 획득할 수 없습니다. 이 참 어렵게 설명해놨어요. 정확히 말하면 캐피바라 피니잼을 획득하는 게 아니라 작은 아이한테 말을 걸어서 미션을 진입하라는 말인데, 하여튼 대화를 한 번 더 진행하셔서 미션을 진입하면 피니잼을 획득할 수 있는 미션을 줍니다. 여기서 팁 아닌 팁, 이렇게 반짝이는 애들을 잡으면 피니잼 뜰 확률이 높아요. 아, 사라졌다. 아, 아니네, 됐네요. 자, 이렇게 반짝이는 애들을 위주로 잡아서 획득해주면 됩니다. 여기 세 마리죠. 근데 거리가 멀어서 안 될 것 같아요. 아, 다섯 개 카운팅 됐네요. 자, 이러면 캐피바라의 털을 줍니다. 좋은 친구죠. 완료. 제가 이걸 해야 되는 이유를 설명을 안 했구나. 솔직히 말해서 이거를 해야 되는 이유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 진행하면서 간간히 설명할게요. 음, 지금 초반에 이게 핸들, pet handling이라는 재능을 배워야 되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일단 top 레벨을 올리기가 쉬워져요. 두 번째로는 골드의 수급, 세 번째로는 펫 강화? 이렇기 때문에 제가 예, 추천드리는 거예요. 초반에 해두면 쓸만하다. 일단 초반에 스펙이 약한데 탐험 레벨도 사냥하면서 간간히 올릴 수도 있고, 뭐 펫도 강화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골드 수급도 할 수 있고, 나쁘지 않은 스킬이라고 생각해서 가이드 중간에 끼워 넣었어요. 이제 퀘스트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다시 환상의 솜사탕, 음, 필리아에서 핑키와 대화. 예, 이 퀘스트가 상당히 오래 걸리거든요. 보통 저희 닭장용 캐릭터라고 하는 캐릭터들은 여기서 멈춰요. 하지만은 저는 이거를 닭장용 공략이 아니거든요. 그냥 pet handling을 포괄적으로 담고 있는 공략을 찍을 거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 퀘스트를 끝까지 하도록 할게요. 핑키와 다시 대화. 어? 아 맞다, 이거 이제 서버별로 바꿨나? 이게 패치됐었나? 자, 케이지를 설치하라고 하네요. 근데 이게 케이지 설치가 레벨이 안 될 텐데 내가. 자, 농장의 레벨이 낮다고 하는데 이 낭만 농장의 레벨을 올려야 되거든요. 레벨 몇 가지 올려야 되냐면 아마 육까지 올려야 되는데 지금 레벨이 사잖아요. 제가 황금 새싹을 사도록 할게요. 황금 새싹. 그래도 몇 개 샀으니까, 원래라면 황금 새싹을 살 돈이 없으면 완전 노가다를 해야 되거든요. 이게 경작지라 해가지고 밭을 이렇게 설치하고 뭐 이제 설치 다 되면 여기 경험치가 오르거든요. 그러면 이제 밭을 또 지우고 설치 지우기, 설치 지우기, 설치 지우기, 설치 지우기 이런 식으로 엄청난 노가다를 해야 되는데 저는 그냥 황금 새싹을 조금 구매했어요. 튜토리얼 하다 보면 그래도 어느 정도 돈이 벌리거든요. 그 돈으로 구매했습니다. 제가 다섯 개 샀죠? 진짜 딱 다섯 개 필요하네요. 와, 자, 황금 새싹을 썼으면 레벨이 이제 다섯 개 쓰면 여섯, 육이 되거든요. 이제 닭장이라고 부르는 걸 설치할게요. 블루밍을 성공한 피니펫을 소환한 상태에서 핑키랑 대화. 그럼 이제 피니잼도 하나 얻어야겠네요. 자, 피니잼이 방금 뜬 것 같아요. 여기 하나 떴죠? 이거를 먹은 다음에 낭만농장으로 가셔서 이 핀벨을 들고 닭장에다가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블루밍 케이지에다가 넣으면 세 시간 걸리네요. 두 시간 오십육 분. 상당히 오래 걸리네요. 자, 세 시간 뒤에 봬요. 자, 이렇게 세 시간이 금방 지나갔네요. 아, 세 시간 생각보다 빨라. 자, 너구리 이렇게 블루밍이 다 되면 완료라 뜬데 꺼내시면 됩니다.
꺼낸 다음에 아, 어디였지? 필리아. 자, 필리아로 가서 핑키와 대화를 하라고 하네요. 블루밍을 성공한 피니펫을 소환해서 대화를 하라니까 얘를 그러면 까야 되네요. 너구리 펫을. 자, 여기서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구리를 까면 이렇게 소환이 되는데 이 상태에서 핑키랑 대화를 하면 됩니다. <laughs> 엄청 못된 걸 시키네요. 너구리 피니잼 다섯 개를 얻어보자. 자, 너구리 <laughs> 다섯 개 피니, 너구리 피니잼 다섯 개 얻도록 할게요. 캠프, 벌목 캠프 가서 여기서 벌목 캠프 하실 때도 조심해야 되는데 좀 눈치를 봐야 되거든요. 여기 필드에 사람이 막 수련하고 있는데 좀 눈치 없게 같이 막 잡고 있으면 좀 민폐가 될 수도 있어요. 진짜 초보자분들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솔직히 암묵적으로 자리라는 게 있어요. 그래도 그 수련할 때는 서로서로 도우면서 되도록이면 서로 방해 안 하는 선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뭐 예를 들어서 수련할 때 다수의 적을 죽여라 뭐 이런 수련 때문에 모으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눈치 없게 막 windmill 까고 막 이러면 다툼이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 서로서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아예 사람이 없는 거를 확인했잖아요. 여기서 무난하게 그냥 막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개 끝났네요. 아, 생각보다 다섯 개가 금방 됐는데 피니핀과 대화. 자, 피니핀이 누구냐면 이 대화를 스킵하다 보면 모를 수도 있는데 피니핀이라는 친구가 돼지 친구거든요. 이 돼지 친구랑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반짝이는 이삭을 받았을 거예요. 아마 전용 창에 들어갔을 텐데 이 전용 창에 있는 반짝이는 이삭을 컨, 저 같은 경우는 컨트롤 클릭을 했어요. 곰은 그나마 좀 괜찮은 곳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여기 가는 것보다 이멘마하 쪽으로 가는 게 조금 더 편한 것 같거든요. 퀘스트 창은 여기를 추천하는데 텐마이 평원이라고 있어요. 텐마이 평원에 이 삼거리 사이에 있는 이 아랫부분, 전 여기서 사냥을 할게요. 곰피니잼을 여기서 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은근히 많아요. 텐마이 평원 아래쪽 방향, 남쪽이라고 해야 되나? 자, 이렇게 또 곰피니잼을 다섯 개 얻었네요. 피니핀과 대화. 어? 피니핀과 대화하는 거. 자, 소환하신 다음에 또 이번엔 사용하기로 할게요. 사용하기 누르면 자, 이렇게 곰피니잼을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퀘스트가 완료가 되네요. 자, 여기부터 살짝 어려워지거든요. 제 기억상으로. 이제 퀘스트에서 막 뭐 뭐를 잡으라 할 거예요. 냉담, 레우스강 근처에서 피니핀이 원하는 곳을 찾기 라고 하는데, 자, 위치 확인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마나 터널을 타고 가도록 할게요. 제가 일부러 걸어온 이유가 있습니다. 이 빠른 펫을 타고 왔으면 피니핀 대기 시간에 걸렸지만 제가 피니핀과 이렇게 함께 걸어왔기 때문에 바로 대화해서 진행할 수 있죠. 제가 대화하는 시간도 좀 벌고. <laughs> 아, 아이를 구해주자 라고 하네요. 곰이 여러 방향에서 왔었나? 기억이 안 나네요. 뭐 총으로 잡아도 되고 파이널 히트로 잡으셔도 되고 멀리서 활을 쏘셔도 되고 원하는 대로 하면 됩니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조금 어려워질 거예요. 나중에 가면 사자도 잡거든요. 사자 잡는 게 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누렙을 올린 다음에 오라고 하신 거예요. 정확히 누렙보다는 스킬을 찍으신 다음에 오는 게 맞죠? 누렙 올려봤자 스킬 안 찍으면 <laughs> 영 캐릭터가 약하니까. 자, 세 마리만 더 잡으면 끝이 나겠네요. 끝났네요. 어, 뭐야, 대화가 왜 안 되지? 두두두. 어, 예티가 상당히 세네요. 잘 잡아보도록 할게요. 뭐지? 너무 센데? 와, 파이널 스트라이크 쓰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건 누렙 오천 대도 힘들겠는데요? 이게 내가 자이언트라서 이렇게 쉽게 잡는 거지. 아, 이거 내가 볼 때 엘프는 많이 힘들 것 같은데? 아, 이건 너무 멀다. 자, 탈펫 좀 타고 갈게요. 전 다 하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가 핀싱크라는 스킬을 꼭 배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핀싱크 때문이라도 다 하라고, 다 배우라고 하고 싶네요. 서식지 주변을 탐색하기. 자, 미션 입장. 자, 여기서 스킬을 좀 저는 아낄게요. 파이널 스트라이크 지금 칠십 초인데 여기서 파이널 스트라이크를 아끼는 게 조금 괜찮을 것 같아요. 예티도 많이 힘들었는데 사자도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자, 이제 파이널 스트라이크로. <gasps> 우와, 미쳤는데요? 우와! 이거 씨, 나가면 안 되잖아. Memorial Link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장의 소곡도 같이 불어주고, 음, 고래회복이요? 단축키 넣었나 내가? 단축키 넣었네요, 다행히도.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Memorial Link 없었으면 어림도 없는데? 지금 나오랑 Memorial Link 없었으면 어림도 없다. 그 다음에 전장의 소고까지 안 불렀으면 이거는 답이 없다. 그래서 Windmill Smash Windmill Smash 콤보로 어떻게 어떻게 물리쳤습니다. 와 이거 와 이거 너무 빡센데요? 뭐 일단은 우리가 욕해봤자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저희가 욕해봤자 달라지는 거 없어요. 어떻게든 깰 방법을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최소한 이제 욕을 하려면 저 여기서 욕하는 게 아니라 그 어디로 가야 되냐면 자유 게시판이나 뭐 마도카나 이렇게 좀 운영진들이 자주 들리는 데 가야지. 여기서 저희가 화내봤자 다 소용없어. 피니핀과 함께 말을 걸어보라고 하네요. 대화는 스킵할게요. 피오드 로비에서 핀키와 대화. 솔직히 여기까지 왔으면 끝내면 여기까지 오고 나서 핀싱크까지만 딱 배우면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뭐 핀싱크 이상으로 배워도 상관없긴 한데 그래서 끝까지 다 배워볼게요. 자, 여기 고양이를 따라가면 됩니다. 맵을 한번 쫙 둘러보고 여기 딱, 가, 딱 봐도 뭔가 이쪽으로 오라고 신호를 주죠. 자, 퀘스트 동조를 할 텐데 이제 여기서 배우는 스킬이 밥줄 스킬이거든요. 이게 좀 밥줄 스킬이에요. 에린 생활하면서 이제 자주 쓰게 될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는데 저는 그래도 좀 쓰게 될 거라고 믿어요. 자, 생활 스킬에 보면 이렇게 핀싱크라는 스킬이 생겼을 건데 이 약육강식에 아주 잔인한 스킬이긴 한데, 자, 여기 너구리를 넣고 선택하면 핀싱크! 초로로. 자, 피니 핀을 소환한 상태에서 핀키와 대화. 강해진 게 느껴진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핀싱크 F랭크까지 배웠죠. 뭐 이 상태에서 이제 멈춰도 되는데 저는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해. 카델이랑 뭔가 오해가 있다고 하네요. 이제 화해, 하회 시켜주면 돼요. 음, 카델과 내기에 응하기. 자, 뭔지 볼까요? 내기 내용이? 위습이 어떤 행동을 하고 싶은지 맞춰보세요 라고 하세요. 위습어 맞추기. 위습어가 옛날에는 알아두면 좋았는데 요즘은 알 필요가 없거든요. 디펜스. 이게 느낌표 두 개면 디펜스거든요. 카운터거든요 이게. 어, 아닌가? 아, 아 카운터가 아니었네요. 아, 그래도 틀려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틀려도 시간 내에 올바른 답에 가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이수어 중급자. <laughs> 어, 어, 잠시만. 뭔가 스킵됐는데. 자, 이제 카델과 그래도 뭐 어떻게 잘 됐네요. 갈겨도. 자, 카델과 이, 이야기하고. 자, 이제 뭐 선물 줘야 되나? 자, 화해라는 퀘스트를 받았네요. 핀즈 크래프트로 이제 뭔가 선물을 만들어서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핀즈 크래프트로 음식을 제작해보자. 무슨 음식을 사용해 만들어야 되지? 아, 바로 튜토리얼로 나오네요. 카델이 알려준 특별한 간식. 이렇게. 예, 그냥 바로 하나밖에 없네요. 연습 랭크에 만들 수 있는 게. 핀이, 핀에게 음식을 먹이기. 방금 새싹을 써서 대화를 했어요. 음식을 바로 드래그해서 주는 게 아니라 대화를 하면 이렇게 선택창이 뜹니다. 자, 이렇게 핀즈 크래프트까지 완료했고, 이제 퀘스트가 하나 더 주나? 아니면 튜토리얼 여기서 끝났나? 그래, 샤, 핀즈 샤이닝 얘는 언제 배울 수 있는 거지? 기억이 안 나네. 뭐 제접하면 알려주겠죠. 이럴 때는 뭐 제접하는 게 국룰이잖아요. 채널 이동이나. 자, 이렇게 채널 이동을 하시면 아마 퀘스트가 하나 날라올 거예요. 원석에 숨겨진 빛이라고. 챔피언 뚜벅이 히든 재능 달성. 저 같은 초반에는 배울 수 없는 스킬이네요. 그러면 이 스킬은 다음에 챔피언 뚜벅이가 되면 뭐 하든지 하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챔피언 뚜벅이 정도가 됐을 때는 여러분들도 이 퀘스트를 다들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저는. 자, 그렇게 오늘의 컨텐츠는 이렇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가이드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바!